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E220 CDI입니다. 14년식에 8만 킬로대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후면 모습입니다. Tail lamp입니다. LED 헤드라이트입니다. 선루프입니다. 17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었습니다. 엔진룸 살펴보시겠습니다. 실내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핸들 모습입니다. 히팅 핸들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Paddle shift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83,033km를 주행하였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시동 버튼입니다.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ECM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뒷좌석 air vent입니다. 트렁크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